메아리.
뭐야? 이거 뭐예요?
짠! 메아리 동생이 왔어.
메아리 동생?
응.
무슨 동생?
덩치가 큰 동생. 짜잔짠짠짠짠짠. 회색앵무.
미친 거 아니야?
정상이야. 난 정상인이야.
안녕. 아, 귀여워.
메아리 동생이야.
얘 몇 살이야?
얘 지금 70일 정도 됐어.
안녕.
밥 먹었어.
만져도 되나?
응, 만져도 돼. 순해. 물어버려.
뭐 사온 거야?
멘트 잠깐 지낼 새장이랑 멘트가 이유식 이걸 먹어. 이유조라서. KT 이유식.
밀가루 같아.
분유야, 앵무새. 이게 주사기로 먹거든? 그래서 이 밑에 바늘은 안 써. 바늘 안 쓰고 이 주사기로만 줄 거야. 그리고
나 이거 알아. 이거는 발톱다리 횟대.
맞아.
이거 메아리도 있어.
멘트도 있어.
멘트 똑같은 거 써도 돼?
괜찮아. 과일 사료를 압축해놓은 모이.
할래.
그리고 이거는 해바라기씨랑 땅콩 같은 알곡 들어가 있는 사료.
엄청 크다. 메아리 거랑은 차원이 다른데?
대형 앵무새니까. 그지?
여기 멘트 있다.
멘트 안녕?
안녕? 안녕. 이거는 칼슘 블럭.
응?
이거는 뭐였지? 미네랄 블럭.
미네랄.
이거는 뭐죠?
이거는 비타민. 가루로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가루로 돼 있어서 물에 타줘도 되고 과일 같은 거 줄 때 뿌려도 돼.
메아리랑은 색감이 달라.
대형 앵무새라. 애기 소리 낸다.
이게 무슨 소리야, 우리 애기.
잘생겼다. 멘트 남자야.
메아리는?
메아리는 성별검사 해야 돼. <laughs> 귀엽다.
배고픈가 봐. 밥 주세요.
좀 진정시키고 조금 이따 이유식 주자. 멘트 잘 지내보자.
잘 지내보자.
메아리.
메아라, 동생 왔다.
동생? 어디가? 저기요. 메아리 동생 만나자. 어이?
무섭지?
얘 옆에 있으니까 되게 너무 작아 보인다, 진짜.
작아 보이지? <laughs>
가서 인사도 하고. 내가 네 형이다. 메아리 뭐해?
둘 다 어리둥절해 지금.
<laughs> 네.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고 있어. <laughs>
메아리? 겁쟁이네 메아리.
나는 겁쟁이다.
귀여워.
이름 뭐로 짓지?
이름? 색깔이
응.
시멘트 같아.
좋아.
멘트라고 하자.
그러면
메아리 멘트. 좋다.
그래.
멘트야.
성은 C야? CC야?
아, 몰라.